안녕하세요. 김기만 강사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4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주어진 서신에 대한 답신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보기부터 볼까요? We are pleased to receive your order and thank you for being our customer. 귀사의 주문을 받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당사의 고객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답신이에요. 자, Dear Suzanne, we are pleased to send our first purchase order as follows. 다음과 같이 우리의 최초 주문을 보내드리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하의 주문을 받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은 적절한 내용으로 볼 수 있죠. Your goods will be shipped via ABC line. 주문을 하고 있죠. 그렇죠. 주문자이기 때문에 상대방 그 답신을 쓰는 당사자는 수출자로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선적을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죄송해요. 잘못 넘어갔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조건 보니까 CIF 뉴욕으로 돼 있어요. 자, CIF인 거 보니까 해상 운송을 통해 진행을 하는구나 라는 그러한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박을 통한, 선사를 통한 해상 운송, 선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We are sure that you will satisfy with our products. 수출자 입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말 쓸 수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제품에 대해 만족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4번. We already instructed our banker to open an irrevocable LC in your favor. 귀하를 수익자로 하는 취소불능 신용장을 개설하도록 우리의 은행에게 이미 지시했습니다. 신용장은 누가 개설하죠? 수입자가 개설하죠. 수입자는 주문을 하나요? 주문을 받나요? 주문을 하죠. 그렇죠. 이 서신의 작성자가 신용장을 개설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수출자가 본인이 이런 문구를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반대로 답신에서는 그러면 신용장 개설해서 저희한테 통지해 주세요 라고 하면 맞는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신용장을 누가 개설하는지 주체만 기억을 하시면 맞히실 수 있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다음 중 서신의 답변으로 적절한 것은 Dear Mr. Chen, we acknowledge receipt of your samples and CIF quotation of September 10th. 당사는 귀사의 견본과 9월 10일자 CIF 견적서를 받았습니다. Please find out enclosed order number SBY 250 for 1000 Christmas tree model C-1. 그렇죠? 자, 크리스마스 트리 C-1 1000개에 대한 당사의 주문서 번호 SBY 250을 동봉하오니, 주문서를 동봉하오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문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What we are asking you to is that the shipment must be delivered before November 20th because our special winter sale week will start from December 1st. 여기서 요청하는 건 뭐죠? 특별 겨울 할인 week 행사가 12월 1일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11월 20일 이전에 물건이 반드시 도착되어야 합니다. 인도되어야 하는 것을 귀하에게 좀 요청을 드립니다. 라는 내용이죠. 자, 적절한 거 한번 볼까요? 1번. We received your CIF quotation today. The price of goods is higher than we expected. 자, 우리는 귀하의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보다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가격이 비쌉니다. 답신에 올 내용인가요? 아니면 앞 서신의 작성자가 할 수 있는 내용인가요? 서신의 작성자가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답신으로 올 수는 없는 내용이죠. 자, 2번. We received your order today. Your order is being processed for shipment. The goods will be delivered within the time limit you mentioned. 자, 귀하의 주문을 받았습니다. 귀하의 주문은 선적을 위해 처리 중에 있고요. 귀하가 언급하신 기간 데드라인 이내에 인도될 것입니다. 적절하죠. 그렇죠? 자, 3번. Could you please send a sample of the Christmas tree you displayed at the recent International Trade Fair? 무역박람회, 국제무역박람회에 전시하셨던 크리스마스 트리에 대한 샘플을 저희에게 보내주실 수 있나요? 서신의 작성자 입장에서 쓸 수 있는 말이에요. 1번, 3번은 같은 그 당사자가 쓰는 내용이기 때문에 답신으로 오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Thank you for your order. In accordance with your terms of payment, we have instructed ABC Bank to open account. 자, 귀하의 주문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결제 조건에 따라 우리는 ABC 은행의 신용장의 개설을 요청했습니다.
말이 안 맞죠? 그렇죠? 주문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수출자가 신용장을 개설하도록 요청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지 않는 그러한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신용장은 수입자가 개설하는 거지 수출자가 개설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리고 본문의 내용으로 봤을 때 결제를 어떻게 한다는 내용은 없어요. 선적과 관련돼서 당부의 말을 할 뿐이지 결제 조건을 언급하고 있지도 않기 때문에 이 내용은 틀린 내용이 돼요. 그러니까 원래라도 틀린 <laughs> 내용이지만 결제와 관련돼서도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용상으로도 틀린 내용이 되는 겁니다. 결제 방식에 대한 언급도 없고 신용장 자체는 수입자가 개설을 한다. 수출자가 할 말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서신의 발신자가 질문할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Dear Mr. Check, Star Trading Corporation Limited, 40 River Street, New York 55345 has recently proposed to start business with us and has given us your name as a reference. 자, 여기서 귀하의 우리는 이제 이 회사와 start business with us, 우리와 그 거래를 시작할 그 회사잖아요. 그렇죠? Star Trading이라고 하는 회사는 우리와 거래를 시작하는 회사인데 has given us your name as a reference. Reference라고 하는 것은 신용조회처라고 보시면 돼요. 신용조회처로서 귀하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Star Trading has applied to our company for an open account. 자, Star Trading이 우리와 OA 거래를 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해왔어요. In order to determine the company's credit rating, we would like to know your bank's answers to follow questions. 자, 우리가 이러한 신용등급을, 이 회사의 신용등급을 결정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한 은행의 답변을 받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괄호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요? 스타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회사의 재정 상태와 관련된 내용, 신용 상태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렇죠? Any kinds of credit information you give us will be treated as strictly confidential. 기밀로 처리하겠습니다. 귀하가 저희에게 주신 모든 정보는 기밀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주요 빈출되는 문구 살펴보시면 treated as strictly confidential, 이러한 기밀로 처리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신용조회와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 안에 신용 상태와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적절하지 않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How long has the account maintained a banking relationship with you? 그 계좌가 귀 은행에 얼마 동안 유지가 되었습니까? 그 회사와 얼마 동안 거래를 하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What is the account's average balance? 평균 잔액, 평잔은 어떻게 됩니까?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계좌에 평균 유지하고 있는 잔액은 어느 정도입니까? Does the account routinely overdraft? 그 계좌는 일반적으로 초과 인출을 하고 있나요? 초과 인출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고요. Do you trade on credit terms or have you ever traded on credit terms? 귀사는 신용거래를 하거나 이전에 신용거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은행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잖아요. 은행의 계정에 대해서 계정을 유지하고 있는지, 잔액은 얼마 정도가 되고 있는지, 초과 인출은 되고 있는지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귀사와 거래를 하신 적이 있나요? 무역거래. 그렇죠? Trade on이기 때문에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러한 매매를 한 적이 있나요? 라고 묻고 있어요. 은행한테 질문할 내용이 아니에요. 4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동업자 조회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이 회사와 거래 관계에 있는 다른 회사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은행에 할 질문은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아래 내용을 읽고 알 수 있는 사실은 We are pleased to inform you that your order number 999 has been shipped on 7th March on the SS Arkansas, which is due in Singapore in 10 days.
자, 3월 7일에 선적되는 물품이 10일 정도 걸리는 싱가포르까지 그 귀사의 주문번호 999가 싱가포르까지 10일 정도 걸리는 아카산스 모선에 3월 7일 선적되었으므로 싱가포르에 10일 후 도착 예정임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1번. The seller informs the shipment to a insurer. 매도인은 보험자에게 선적을 안내하고 있다. Your order잖아요. 그렇죠? 주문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험자가 아니라 매수인에게 안내하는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 2번. The carrier will accept the cargo in 10 days. 운송인은 화물을 10일 안에 수령할 것이다. 싱가폴 in 10 days라고 했죠. 운송 시간이 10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 거지 운송인이 화물을 10일 안에 수령하는 것은 아니에요. The ship may arrive at Singapore on 17th March. 3월 17일 정도에 도착할 것이다. 3월 7일에 선적을 했고 10일 걸린다고 했으니까 이 정도 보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네요. The buyer will make a payment on 7th March. 매수인은 3월 7일에 결제할 것이다. 결제와 관련된 내용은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선적 사실만 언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유형으로는 서신의 목적을 알아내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내용을 읽고 다음 지문의 주제 또는 목적 이런 것들을 찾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Mr. James, your name has been given us by Kotra in your country as one of the leading importer of polyester product in the USA. 자, 귀사의 국가에 소재한 코트라로부터 귀사가 폴리에스테르 제품 수입 업체로서 선두적인 기업 중에 하나임을 전달받았습니다. We are one of the largest manufacturers and exporters in Korea, producing all kinds of polyester products. 당사는 한국에서 모든 종류의 폴리에스테르 제품을 생산을 하는 가장 큰 생산자이자 수출 업체 중 하나입니다. Our products are highly accepted in China, Germany, Sweden, certain Central America. 당사의 제품은 중국, 독일, 스웨덴, 중앙아메리카 등 이런 국가에서 좋은 평판을 얻고 있습니다. In order to diversify our existing market, we are interested in supplying our high quality products at the most attractive price and on-time delivery to you on favorable terms and conditions. 당사는 기존 시장을 다양화하고자 당사의 고품질 제품을 귀사가 선호하는 조건으로 가장 저렴한 조건과 시간을 엄수한 배송으로 공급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As to our credit standing, 당사의 신용 상태와 관련돼서는 please refer to ABC Bank Seoul, which will provide you with detail. 당사의 신용 상태와 관련돼서는 서울 ABC 은행에 조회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수입자한테 수입자가 대금 지급과 관련돼서 신용조회를 알려주게 되는데 대금 지급과 관련돼서 요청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수출자이자 공급자가 본인의 신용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겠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해요. We are looking forward to your early supply. 조속한 답변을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이 서신을 작성한 당사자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문장에서 나왔죠. 우리는 한국에서 폴리에스테르 제품을 생산을 하는 큰 업체 중에 하나고 수출자이다. 시장 다변화를 위해서 귀사가 원하는 조건으로 제안을 할 수 있다. 결국은 어떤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죠? 1번 to make an offer, 청약을 위해. 2번 승낙을 위해. 자, 3번 to sign a contract, to sign a sales contract, 매매 계약을 맺기 위해. 4번 to make a business proposal, 거래 제의를 하기 위해. 어떤 목적이죠? 그렇죠. 거래 제의를 하고 있잖아요. 청약을 하겠다는 내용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귀사에게 관심이 있다. 우리는 이러이러한 회사다. 자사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렇죠? 귀하가 원하면 원하는 조건대로 우리가 제시할 수 있다. 그러니 거래 관계를 체결하는 것은 좀 어떻겠느냐라는 그러한 의사를 묻고 있는 내용이죠. 거래 제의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다음 서신의 목적은 무엇인가? 자, Dear Sir, your firm has been recommended to us by Kotra in this city. 자, 귀사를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We shall be pleased to receive a copy of your price list and best trade terms, together with a selection of tasting samples of Chinese and Chinese래요. Cheese and butter. 자, 엄선된 시식용 치즈와 버터와 함께 귀사의 가격표 사본 그리고 최적의 거래 조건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 are ready to place large orders if the quality is satisfactory. Therefore, please send us your quotation. 품질이 만족스러우면 대량 주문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귀사의 견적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Your prompt reply would be highly appreciated. 조속히 답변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떤 목적으로 쓰고 있죠? Ordering some good, 주문하기 위해.
Requesting price term, 가격 조건에 대한 요청. Shipping request, 선적 요청. Requesting a client introduction, 고객 소개 요청. 어떤 내용이죠? 요걸 요청을 하고 있잖아요. We shall be pleased to receive a copy of your price list and best trade terms. 그렇죠? 가격표와 거래 조건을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다음 서신의 목적은 무엇인가? Dear Tom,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we are unable to extend your credit anymore due to your frequent payment delays. 자, 당사는 귀사의 빈번한 결제 지연으로 인해서 귀사의 신용을 더 이상 연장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외상거래 못하겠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For all future orders, we must require cash in advance or payment on delivery. 자, 향후 주문에 대해서는 현금 선불 방식이나 현품 인도 지불 방식으로 요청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OA 거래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외상 거래 사후 송금 방식으로 거래하지 않겠다. If you wish to re-establish credit at some future time, please contact our credit department at 123-456-7890. 귀사가 추후 신용의 재설정을 원하시면 신용부서 앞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목적이 뭐죠? 신용거래 안 하겠다. 그렇죠? 앞으로는 현금 결제 내지는 payment on delivery, 인도에 따라 대금을 결제하는 방식으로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o approve the extension of the credit. 신용장 연장을 승인하기 위해 아니죠. To request additional orders. 추가 주문을 요청하기 위해 아니죠. To close an open account. 사후 송금 방식을 외상거래를 차단하기 위해. To let them know where to transfer money. 대금을 송금하는 방식을 알려주기 위해. 관계없죠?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중 서신의 목적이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 1번 We have sufficient inventory of your order, so we can ship within the date mentioned. 귀사의 주문에 대해서 당사가 충분한 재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언급하신 날짜 안에 선적이 가능합니다. 2번 We are pleased to say that we can deliver the goods by July 10th, so you will have stock for the summer sale period. 당사는 7월 10일까지 물품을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귀사는 여름 할인 기간에 필요한 재고를 확보하실 수 있게 됐다는 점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3번 We will use air transport to meet the delivery date and arrive within the deadline you mentioned. 우리는 인도기일을 맞추기 위해서 항공운송을 이용할 것이며 귀사가 언급한 기간 내에 도착할 것입니다. 자, 1번, 2번, 3번 같은 경우는 선적과 관련된 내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선적을 이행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의사를 표현하고 있는데 4번 보시면 All list prices are quoted CIF New York and subject to a 10% trade discount with payment by letter of credit. 모든 정가는 list price, 그 리스트에 있는 가격들은 CIF 뉴욕 조건으로 견적되었고 신용장으로 결제하는 경우 10%의 trade discount, 가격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도매 할인 내지는 거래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1, 2, 3은 선적과 관련된 내용인데 여기서는 가격 견적과 관련된 내용이기, 가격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4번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에듀윌.